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커리어에 밀릴 사람이 아닌 것 같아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뭐 해보면 알겠지.
기다려봐.
일 위 커리어 그 뭐 어, 오케이.
커리어 비교. 자, 간다. 자, 그러면은
그럼 오, 괄호해서 온라인 하고 뭐
이천십일?
어,
적고 그다음 오, 오프라인 적고.
오케이. 온라인. 어, 잠깐만. 아니다.
<laughs> 아니 또 승부욕 강한 애 됐잖아.
일 번 온라인전. 자, 뭐
이천 이천 어, 너 언제 커리어부터 언제부터인데?
저는 일단은 이천십일 We Are the Heroes 그린 크리스탈 트로피.
We are the Heroes 그린
<laughs> 네, 그린 그 크트 땄습니다.
그크트.
땄고요. 온라인전?
근데 이게 뭐야? 이거 이거 그거였어?
그거 인순이 때요.
나 군대한테 욕
얘도 땄잖아.
그치?
뭐 하- 같이 나간 거야.
일, 일, 어, 같이 나갔잖아.
같이 한 거니까 겹치는 거지 커리어가.
아, 아, 그걸 말하는 거야?
온라인전?
이건 오프 아니었으니까.
그치.
또 뭐 있어?
온라인전?
길드리그. 그 다음에 이천십이?
이천 이천십일 때 뭐 더 했나?
십이 대 온라인전이 있었나요? 아, 그 블루 크리스탈 트로피.
이천십일 때 태평 먼저 해야지. 아, 아
이천십이 테런 페스티벌.
온라인전만이라며.
이거 근데 테런 페스티벌 나가는 그거였어. 그거 뭐냐?
카오스 그거.
아니 그거 있잖아. 그 천사월경 마우 나오는 애.
그러니까 그 카, 카오스 아
러, 러, 러브 배틀. 러브 배틀이었어 이거.
아, 카오스였어, 카오스.
카오스였어.
러브 배틀이 일 차고 카오스가 이 차였잖아. 그래서 그거 합쳐서 나온 게 그거잖아.
일 차가 카오스였어. 일 차가 내, 왜냐면 내가 그 보스로 잡는 게 카오스잖아.
아
그걸로 진출해서 올라간 거야.
난 러브 배틀로 나갔.
나도 나도 러브배틀 나갔어.
그게 이 차야.
어, 난 러브배틀이야.
그게 이 차라니까? 응, 응.
러브 배틀이 이 차라고? 러브 배틀 일 차 아니야?
그러니까 이- 그 카오스 여- 카오스 여덟 명, 그 러브배틀 여덟 명,
그래.
카오스 일 차를 먼저 했어.
열여섯 명.
일 차를 먼저 했어.
응 맞아. 나 그때
내가 보스 다음이 종렌이었어.
얘 내가 그린이었잖아.
아 그래?
응, 응.
아 그럼 난 나 나 그러면 카오스로 진출했나 보다. 나 왜냐면 나 카오스 러브 배틀 둘 다 일 등이었어.
어, 웬만한
아,
내가 왜냐면 내가 옐로우 오렌지였는데 둘 다 일 등이었을걸.
사람들은
레드 오렌지였나 그랬을걸.
일 카오스고 이 러베래.
어, 어, 얘도 안 해.
어씨 알고 지랄이야. <laughs> 그 다음에 이천십이 없어?
런닝.
나 이때 안 했는데.
아 맞다. 나 그 나 호박 호박 들고 다니는 거 그거 일 등 했었는데 너도 그거 그걸로 했잖아.
런닝맨 실화야 진짜? 너무 싫어.
아, 내가 그,
아 나 근데 기억 나 기억도 안 나는데 런닝맨은.
또 뭐 있어? 그 다음 이천십삼이야?
아니, 그 다음에 이제 이 차, 아, 그거는 오- 오픈이지?
이천십이가 이 차 챔피언십. 근데 이건 오프라인이잖아.
그니까. 그렇게 따지면 아니,
아 그럼 그냥 다 적자. 온라인전 이거 빼고 그냥 한
그래.
아 그래.
번에 싹
헷갈려.
어.
적자. 그러면 이게 그럼 이 전이 그거야. 이천십이 테피에 테런 페스티벌 맞지?
그치, 그치, 그치.
페스티벌이고 아 페스티벌 그리고 일 차 챔피언십이고 그 다음에 이천십이 겨울에 런닝맨하고 아, 어, 여름 겨, 가을 사이였나?
테, 테스티벌이야. 그, 이거 다음,
그리고 이 차 챔피언십이 이거 지스타 맞지?
그치. 축동 리그도 했어요?
이게 끝이야? 축동리그도 넣어줘?
<laughs>
난 안 나왔잖아.
그 얘가 안 나갔는데 그걸 왜 넣어?
그렇게 따지면 않는 거 왜 이렇게 넣는데?
그렇긴 한데 그건 길드전이니까.
뭐 어디 어디. 그럼 나 나도 여기 X 되겠지.
나도 일 차는 에트 되겠지. 너랑 같이 안 나간 거니까.
야, 근데 이렇게 나갔어 너네?
그래 뭐 이렇게
아니 더 있어 여기.
중간에 우리가
중간중간 많을 건데 기억이 안 나는. 태공카리가.
맞아, 태공카 리그도 있네. 나 횡재제왕이었어.
아, 태공관리 넣어. 그래, 같이 나갔으니까.
그래 너 아니 탑탑도 넣었는데 태공카 리그
태공카리가 언젠데?
아, 아 그럼 상금 삼십 이상 넣어.
그게 이만 아마 이게 이천십이일 거야. 내가 이게 독배 들어가기 전이었어. 어? 잠깐만. 이천십일인가 그러면?
뭐가?
이천십일이었어. 내가 그때 분노 할인을 우승한 게 아니라 얄미로 우승했어.
어떤 거?
태공카 리그.
나도 근데 하나 우승했어.
대운동에 옐크트도
너가 너가
나는 횡.
있었잖아.
횡해지향 우승하고 내가 서바이벌지향 우승했잖아.
그럼 그거 빼. 둘 다 했으니까.
아, 이러면 못 쳤겠는데?
대운동에 옐크트도 있잖아요. 대, 옐크트가 이천십일이지.
옐크트 제, 제가 옐크트 때 안 했어요.
이천십, 어?
이천십일이지.
어, 이천십일 맞아.
제가 예,
근데 그때는 둘 다 안 했으니까.
아, 나 했어.
이형은 했지.
내가 이등, 내가 내 뭐.
했는데 어 그 그냥 그거잖아. 했었던 거.
맞아, 이형 이 등하고 저는 옐크트 때 종례를 시작 안 했, 아, 했나?
아, 근데 그때 그,
어 근데 씨발 옐크트 얘기하기 싫어. 짜증나.
근데 그땐 승부가 넘사였어 근데.
그 이게 이거 이거 여기서 말하면은 이 길드리그는 둘 다 한 거잖아.
그치?
둘 다 한 거고. 여기서는 찬우가 삼 등, 얘가 사 등, 나 이 등.
제가 그쵸?
오, 여기서 내가 커리어가 더 높아. 그 일 차 챔피언십 너 일 등 맞지?
아, 형, 형이 어차피 우리 둘 이, 이기니까.
너 일 등, 너 일 등, 얘가 삼, 삼, 어.
레포전은 오 등 했고 오프라인은 삼 등.
이건 이건 내가 완승이지.
이거는 폭풍 완승.
일일이니까 내가.
폭풍 완승. 이천십일 런닝맨은 둘 다 나간 거잖아. 그럼 이거 무승부.
근데 둘 다 일 등 했, 둘 다 일 등 했어.
질사, 이, 근데 솔직히 이 차 챔피언십은 애매하지 않아?
이것도 빼자 그러면.
이건 얘는 오프라인이고 너는 길전 나갔잖아.
그치?
응.
그 대통령제부터 시작이지.
그치?
이거 분노아린 완승. 분노아린 승. 너 이 등이었지 이때.
어.
썸머리그 분노아린 승.
그, 그건 완승이라 해줘. 이때 사 등 했으니까.
뭐야?
걸스데이 때도 분노아린 승.
제가 이겼습니다.
이거 이거 월챔 넣어서 나 승 줘. 아니다, 이건 이거 월챔 양심 없고.
올킬 길드전은 둘이 같이 나갔으니까 패스.
양심이 있어?
야, 올킬 길드전 때 누구누구 나갔더라? 아, 나 기억났어.
나 이-
아, 말하지마.
이거는 음,
임서 어
커플리그 이건 폭풍 이겼지?
그치. 저는 그때 뒤,
폭풍. 이거 온라인전. 온라인 폭풍 승. 썸머리그 이거 분노아린 이겼냐?
둘 다 졌어.
둘 다 율크 씨한테 졌어요.
내가 내가 높아왔거든.
이 등, 이 등 삼 등.
어, 이, 삼 등.
취업전쟁 리그 이거에 누가 일 등 했어?
폭풍이 했어요.
폭풍 일 등.
이건 내가 좀 말하기 그런데.
일 등만 했으면 됐는데.
아가리.
<laughs>
여기는 이제 여기부터 분노아린이 없는 거잖아. 그치? 이게, 이게 사 등이 얘지.
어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그 리그죠. 이 등 폭풍, 삼 등 분노아린, 사 등 예지. 그러니까 이건 리그가 아니에요.
이 아래 지, 지, 이 아래 엄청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.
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, 이거 여기가 됐다는 순간부터 이걸 리그라는 이름을 달 수가 없어.
아니 멤버가 저렇다고 해서 결코 약했던 게 아닌 것 같거든.
근데 이때 셌어.
존나 올라가기 너무 힘들었었어 저기.
예지가 잘했어 솔직히. 솔직히 말하면 예지가 이때 존나 잘해. 폭, 폭으로 이겼나 얘가?
첫판
아 뭐, 어.
어, 얘가 무슨 변폭 날려가지고 그 얘가 이, 올라가게 된 이유가 있어. 근데 예지가 이때 잘했어.
아 그 설 설날을 이겼어 설날.
낯썸이랑 어 낯썸이랑 동점이었는데 낯썸보다 예지가 등수 어
응. 첫 라운드를 잘했지.
어.
그 낯썸을 울었잖아.
집 한번 짰지.
그쵸. 이때 이천십육. 근데 이때는 이를 봐봐. 여러분들이 삼 세대까지만 해도 진짜 많은 리그가 열렸었는데 지금 지방 참가했던 리그 봐봐라. 지방이 언제 졌지? 여태 일 등 했나? 부산?
저, 아니 일 차 때 졌지.
아마 아니 이
일 차 때가
아, 이, 아, 아, 아 일 차 때 이겼어.
이때가 처음이야. 십육 강
일 차 때 그 다섯 개 지역일 때 어.
일 차 때가 지방이 이기고 지방이 이기고 사 세대로 치면 여기 지방이 이기고 여기서 증식한테 졌잖아.
어.
여기서, 여기서 기성이가 이겼고
십육부터 했어 지방. 이때 십육 강 강탈했어.
여기서?
어 알았어.
그거는, 그거는 키지 마. 그러니까 에, 에, 사 세대까지만 해도 그나마 이제 나도 열어주고 해가지고 좀 열렸었는데 이제 오 세대 애들 딱 보면은 여기, 여기밖에 없어.
다 답답뿐이야 이거. 어.
여기서부터 참여잖아. 저스디스 여기 있잖아. 여기 저스디스, 저스디스 삼 등.
어.
여기 저스디스 이 등. 끝. 끝. 커리어 끝. 진짜 개망. 테런 개망.
나이, 나이가 어린데 이제 뭐 탑탑으로 커리어 쌓으면 되지. <laughs>
진짜. 이때부터 흑, 어, 어.
삼떨 약간
이제 삼떨이
흑호의 분노, 분노 루트, 삼떨 루트 시작. 이때부터 약간, 음, 음, 존망게임 기질 보이면서 나도 퇴, <laughs> 나도, 나도 퇴화함.
존망 게임 게임 기질이 뭐였지?
이, 이때, 이때 온라인전 했는데 이거 내가 흑호 루트를 몰라가지고 육 등인가 했을 거야, 나.
뛰긴 뛰었지.
응. 그리고 이천십일 년 그 우리 거, 그, 그 이름 뭐야?
그 위, 위아더 히어로즈
We are the heroes.
We are the Heroes 그린 크리스탈 트로피.
쉽게 우승? 이것도 이거, 이것도 약간 콱콱하게 나뉘었었잖아.
이거 독배랑 꼬조 합쳤잖아.
어. 이거 일, 일 등이 우리가 그때 닉네임 뭐였니? 도그
인순이
인순이
인순이 맞아.
왜 왜 인순이인지 모르겠는데.
길드전 우승 인순이. 이거 이때가 그때야. 우리 정, 정점 찍었을 때. 그 우리 막 존나 넣어가지고 카카카키랑 차이 쩔고 막 그거 알지?
음.
우리 첫날 몇 번 졌는지 막 계산해가지고 우리 나 아직도 기억나는데 우리가 첫날 팔 패하고 걔네가 십삼 패 해가지고 오 패 차이밖에 안 난다 긴장해라 이래놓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우리가 막 십 몇 패 하고 걔네가 몇 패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존나 계산 존나 때려가지고 막
재밌었지.
아 그때 그때 재밌었는데 진짜 박빙이어가지고.
그랬던 때. 그게 재밌었지.
근데 결국 나중에 가서 차이 났지.
그리고 이천십이 십일 년 그 카오스 플러스 러브 배틀 맞지?
이건 근데
이거 다음이야. 이게 맞아. 이게 테페라 연결되는 거라서 해야지.
맞아.
이때는 레드 옐로우 해서 일곱 명 우승자, 일곱 명 우승자, 저쪽도 일곱 명 우승자 해서 오프라인. 근데 존나 어이없는 건 보스로 보스 잡는 걸로 오프라인 열었는데 오프라인은 종렛.
어 맞아. 야, 이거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어.
이게 무슨 병 아니 개 호로 새끼
거기까지만 하세요.
같은 짓인지 이해 안 가.
위에 위에 욕 다 적어놓고 막 아래서 망설이네.
나도 근데 보스로 진출해서 간 건데.
진짜 어이가 없었어 이때. 못 나가는 줄 알았어.
그래서 이게 이거 오프가 이거 오프가 이천십이 년 테런 페스티벌 사월 이십오일인가? 인가?
그거 어떻게 기억해?
사월 십팔 일이야.
사월 이십팔일. 병신.
어떻게 기억해?
이거 미스, 미스 A 왔음.
미스터 대훈.
어, 미스 A 와서 수지 옆에서 봄. 근데 사인을 못 받음.
진짜 이쁘더라. 진짜 이쁘시더라.
그리고 이때 투표, 투표 존나 받아서 <laughs> 개긴장 쩔기야. <laughs> 이때 일 등 못하면 나는 죽는 걸, <laughs> 거라고 생각했음. 왜냐? 일 등 투표 맞추면 삼천 캐시를 줬음. 근데 나 투표 십육만 표 중에 팔만 사천 표 받음. 근데 다행히 괜찮아요 외쳐줘서 <laughs> 런너 계속할 수 있었어. <laughs>
제가 이때 장우영 치고 일 등 먹어가지고 이거 뒤지게 먹었어.
아 맞아. <laughs> 인정.
그치.
근데 아 마지막이 뭐지? 빨간 마 빨간 모자인가?
세타 세타 세타.
응. 세타 분노아린이 분, 마, 맞아. 오 경기. 오, 오 경기 세타 분노아린이 분노로 치고 일 등 뺏어서 분노아린 욕 뒤지게 먹음. 그날 오프에서 살아간 게 기적. <laughs> 솔직히 이날 인정? 이날 진짜 진짜 거의 천 명 넘게 와 있었는데 나 존나 내 응원밖에 안 하고 나 존나 당황했잖아.
많이 먹었어요.
아, 사람 개 많았었는데 진짜.
무서워 뒤지는 줄 알았어. 음. 그때 실제 소리 들어보시면 거기서 장우영 뭐 이거밖에 안 들려. 그래서 진짜 존나 소름 끼쳤어. 그때 나 좀 무서웠어. 왠 줄 알아? 내가 이어폰을 끼고 있는데 이어폰을 뚫고서 들어오는 거야, 소리가.
어.
응원 소리가.
그 느낌 알지?
근데 이제 내가 나는 이제 내가 알잖아. 몇 경기까지 했을 때쯤 내가 등수가 몇 등 정도 나올 걸 알잖아. 난 일 등은 아니야. 일 등은 아니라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난 이거 끝나고서 감당이 안 되는 거야.
어 이거 이쯤에서 한번 영상 보고.
영상을 보자고? 영상 어딘지 모르겠어.
그거 화질 화질 족구려.
어, 이거 태홍카 했어 태홍카.
그래, 그거 어떻게 봐.
폰캠이어가지고. 아 근데 상대였었어도 그랬을 것 같잖아. 분노치고 일 등 했었으면은.
맞아, 그거 인정.
근데 옆에서 아 제가 아 죄송해요 이렇게 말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일 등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격려해줬어 장우영이.
맞아. 나 그때 착했어.
진짜? 이, 인성 가신데?
진짜 그랬어.
응, 당연하지.
아 근데 이건 진짜로 그랬었어.
나 승부에 다 할 줄 아는 남자.
아, 어, 괜, 아 진짜 욕 안 했어.
나 그렇게 조작하고 이런 건
옆에서 아 진짜 아 죄송해요 이렇게 말했는데 아 괜찮다고 잘했다고.
근데 거기서 사과한 이유가 욕먹어, 욕먹을까 봐 그랬어.
뭔 개소리야!
아 보는 눈이 많아서 그런 거였어?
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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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 존나 어이없어 씨발.
아 그런 거였어.
<laughs> 개 짜증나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런, 이런 걸 이제 다음에 알려드릴게. 이제 이거 다 태페 다음이 이천십이 테런 페스티벌 다음이 테런 챔피언, 챔피언십 맞지?
바로 그거죠. 그쵸?
일 차 테런 챔피언십 일 차.
그쵸?
이때부터가 블루 크리스탈 트로피 윙.
이게 웃긴 게 예선을 먼저 하고 바로 이 차로 넘어갔었어.
맞아. 이게 일 등이 폭풍.
음, 어, 순서가 바뀌.
나머지 하나 두 개 안에 할 필요 없지?
어,
음, 이천십삼
그 이천십이 테런 챔피언십 이 차로 넘어갔어. 이때부터 내가 어, 길드 우승을 시켰지.
길드 우승.
그래서 일 등, 이거 이때 개인전 일 등이 분노아린. 그 다음에 길드는 우리 길드 이름 뭐였어?
독배였겠죠?
열굴.
아 열굴이었네.
열굴. 이게, 이게 다크 크리스탈, 다크 블루, 다크 크리스탈이냐? 다크 블루냐?
다크블루.
그냥 다크트라 하세요.
이렇게 됐죠.
이제 보크트.
그렇지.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테런 챔피언십 삼 차 일 등 장우영.
여기까지가 이제 비제이 커리어.
길드 니, 니 엄마냐?
<laughs> 길드 길드림이 니엄.
음.
아, 죄송해요 여러분. 패드립 아니에요. 길드 이름이에요. 길드 이름임. 강조 강조. 길드 이름이에요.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 테런 챔피언십 사 차 일 등 피카츄. 길드?
아, 맞네. 사 차가 있었구나.
야, 길드 없었지.
실버.
이때 여성이었지. 여기도 여성리그 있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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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일 등 장우영, 여성리그 일 등 악뮤. 여기도 일 등 피카츄, 여성리그 일 등 악뮤. 길드는 없었고.
이천십이도 근데 생각해보면 여성리그 있었네.
아, 여기도 있었구나.
아, 이때 여성리그가 있었구나.
여성리그 일 등 예림인데? 그때 이름 뭐였지?
맞아. 예, 예림 누나. 예,
그냥, 그냥 쓰지 마.
아, 근데 자, 자, 어.
예림.
예림이.
약간 커플닉이었어.
응. 가려 가려. 그 다음부터가 이제 이천십사냐?
어. 니? 대, 그 대통령배.
그거 그거 있잖아.
아, 대통령도 맨날 까먹어.
대통령 되잖아.
아, 이게 형, 형 커리어 동는 거면 이게 끝이 아니야?
이때, 이때 존나 너네 이때 존나 웃겼던 거. <laughs> 개인전 십 점 주더니 <laughs> 이렇게 페미 길드전, 어, 길드전 오십 점 이 달로 쳐줘서 개인전 다 이겨놓고 한국 이 등.
아, 그, 그, 그 이달 가가지고.
<laughs>
아, 어이가 없다니까. 얘네는 이미 팀을 짜서 걔네들끼리 연습을 하고 왔는데 우리 멤버는
어. 솔직하게 얘기하면 내가 여기 진출했으면 뒤집어 엎었음.
아니,
내가 이- 내가 이때까지는 아직 착, 착했다.
솔직하게 이건 한국 선수들이 병신.
아니, 룰을 설명 안 해줘 대회 당일까지.
노, 이걸 따졌어야지. 바로 옌병 떨지 말고 다 뒤집어 엎었어야지. 나처럼 컴퓨터 다 니가 밀었지 장난해! 이지랄 떨어야지. 방송에 그걸 내보냈어야지.
그러니까 이런 사람이라니까.
그랬으면은 바로 리겜 각이었지. 미쳤냐고 이러면서 너네 우리한테 설명했냐고, 이게 뭔 개소리냐고 딱 존나 지랄했어야지. 그래서 여기서 다음 이제 십, 이천십사 태국 월챔에서 내가 <laughs> 장우영이 아갈캐리로 일 등. <laughs> 아갈캐리 어, 태국 선수한테 씨발놈 등등.
결정을 했네요.
<laughs>
약간 전에 있던 대통 월챔이 본보기가 되었네.
이, 이게 커리어지. 이게 커리어.
근데 이때만 해도 일 년에 한 번씩 월챔 무조건 열었었는데.
노 옥토퍼스가 그때 이천십사 태국 월챔이야. 왜냐면 이 태국 월챔 가기 전에 내가 얘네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. 그리고 내가 이미 이천십이 년에 당한 걸 내가 이천십사 년에 복수하겠다는 마음으로 갔거든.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내가 이제 태국 애들 존나 띠껍게 됐지.